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존중과 대화를 통해 협력과 일치를 만들어가는 교회협의 전통을 충실히 이어가는 총무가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협의 핵심은 교회의 협력과 연대입니다. 저는 이 전통과 또 이 자랑스러운 역사를 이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회에 대한 신뢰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기후위기의 문제는 우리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인류의 문제임을 자각하고 이 일을 위해서 세계 교회와 또 온 인류들과 함께 손잡고 일하는 교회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청년과 여성들이 겪고 있는 아픔을 함께 나누고 안전한 교회 공동체, 안전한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고령화와 공동화, 이 문제, 한국 교회가 직면한 이 어려움을 공동으로 대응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교회연합운동의 핵심은 옆에 있는 교회들과 협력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역의 골목에서 이루어지는 교회연합운동을 위해 각 지역 엔씨씨들과 함께 협력해서 일해 나가겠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문화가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연합운동도 역시 변화해야 합니다. 더 민주적이고 더 존중하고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런 연합운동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